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Mr.Lee입니다. 제가 오늘 또 시골에 내려왔는데요. 오늘 시골에 내려온 이유는 백신 2차 접종을 맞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1차 접종을 9월에 맞고서 2차 접종까지 거의 3개월 넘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한국에서는 뭐 1차 접종 맞고 나서 2차 접종 맞는 데까지 그렇게 딱 시간이 걸리지 않는 것 같은데, 여기는 거의 뭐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간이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백신을 맞으러 왔습니다. 새벽 6시부터 왔는데 지금 이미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서 저도 번호표를 207번을 받았네요. 와, 어쨌든 이렇게 백신을 맞으러 왔으니 2차 백신 접종 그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보건소인데요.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30분인데도 와, 벌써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맞을 수 있는 그 인원이 700명인가로 제한이 되어 있어서 그렇고, 1차를 맞은 다음에 2차를 접종을 받기 위해서 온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와이프도 이렇게 도착을 해서 같이 지금 백신을 맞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학교 친구들도 만나가지고 지금 열심히 좀 수다를 떨고 있네요. 와, 마지막 번호표를 받으려고 지금 여기 사람들이 엄청 줄 서 있는데, 아유, 이야, 네, 대박이네요.
Saya bawa. Kan orang ngriki ya, Bu? Heeh. Nggih.
Nek ora metune kae wae. Metu sing amba.
Oh, nggih.
Sing amba nek niku kan boleh.
So.
Bakso mie ayam ya. Mantap.
Bakso mie ayam.
Sampean nggak makan
Tempe goreng, tempe goreng.
Ya, ya, silakan, silakan, doyan, doyan.
Satu goreng-goreng bakwan goreng itu. Anu nek wis caranya sudah ngemil-ngemil bukan?
Ora, heeh.
Ora pedas
Nek mangan akeh diborong sepisan.
Ora pedas 예.
Kepriye?
예.
Ora pedes ya?
Ora pedes. Ya penting nah men laris kayak di nganu saya dipoto.
Iya, masuk YouTube.
Ha. Heeh. Mie ayam kari bawang bakso.
Ya. Mingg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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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ggu.
Mbah. Depan puskesmas.
Wow.
Depan Puskesmas Kalibawang.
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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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딕.
Enak sekali.
Wow, wow, wow.
Masuk YouTube.
Wow.
Nanti share Wonosobo Kalibawang Zone.
Dengan orang Depan puskesmas.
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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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딕.
Dipunter bae.
Rasa surga ya?
Iyalah.
Rasa surga.
Iyalah.
Rasa surga terang terang kepala.
Kepala ikan.
Ya, ya Allah, enak.
Pingin. Enak masa Allah om, om ge.
Oh, wes
Oh, om apa sih kok?
Malah malah ya Allah.
Wah, jos.
Mantap.
Marina Safitri, Sabrang Kaliwiro.
Tahun depan Oh.
Program ya. <laughs> Iya.
Heeh.
Ya, fokus fokus aku sebentar.
Udah dinyalain.
Udah.
Ya, fokus fokus aku ya.
Bismillahirrahmanirrahim belum. Ah, <laughs> gayanya.
Kayaknya ya foto Pak Tahyun.
Iya.
Oh, wajah aku kelihatannya.
Iya. <laughs>
Ya.
Aku difotoin ya?
Iya. <laughs>
Biasa itu belakang.
Oh.
Bismillahirrahmanirrahim.
Pak Tahyun udah bisa Bismillahirrahmanirrahim ya?
Iya.
Oh, selamat.
Always. Always. 지금 10시 30분인데요. 와, 기다린 지 거의 2시간 만에 백신을 맞고 지금 이렇게 증명서를 받았습니다. 제가 외국인이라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랑 좀 다른데, 그래도 저도 이렇게 2차 백신을 맞았다는 임시 증명서를 받았으니까 이걸로 충분히 증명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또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후 1시 30분입니다. 백신을 맞은 지 지금 3시간 되었는데요. 약효가 들어와서 그런지 지금 살짝 조금 졸린 기색이 있습니다. 약간 술 취해서 조금 알딸딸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인데 지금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지금 계속 졸음이 쏟아지는 게 큰일입니다. 처음 백신을 맞았을 때, 즉 1차 접종이죠. 1차 접종 때는 이렇게 졸린 증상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졸린 증상이 있는 거는 1차 때랑 2차 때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와이프도 지금 1차 백신 맞았을 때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지금 이제 졸린 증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3, 4시간쯤 있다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백신 맞은 지 5시간 반이 넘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30분인데요. 아까 1시 30분에 촬영했을 때랑 지금 증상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지난번이랑 좀 다른 점은 계속 이게 좀 졸음이 쏟아진다는 점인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이렇게 조금 졸린 증상이 있고 하는 게 계속 좀 유지가 되는데, 아마 오늘 좀 잠을 좀 일찍 자고 하면 다음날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좀 졸린 증상 말고는 그렇게 이상한 증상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10시 30분입니다. 백신 맞은 지 이제 12시간 되었는데요. 그래도 정말 다행입니다. 확실히 1차 백신 맞을 때보다는 별로 그렇게 심각한 증세 같은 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단지 조금 피곤하다고 해야 되나? 계속 이제 졸린 증상이 맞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빼고는 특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무사히 1차와 2차 백신을 저도 잘 맞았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